지난 이야기, 오랜만에 방송 복귀해서 시청자 렌탈 파티로 랭크를 돌리고 있는 우리의 엣쨩. 그나마 무난한 파티로 돌리면서 행복 포켓몬을 하던 그 앞에 시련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젠장. 울라우스. 울라우스! 야, 이거 doubling에 딸 수 있어. Doubling. Doubling에 따자. Doubling에 딸 수 있어요. 이거 머리띠라서. 머리띠라서 doubling에 땁니다, 이거. 갑시다. Doubling. 빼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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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지마. 그렇지. 아이, 왜 빼?
당신 인간이야? 인간이 어떻게 뻔뻔할 수가 있어?
아, 너가 왜 빼? 여기서, 여기서 네가 빼면 그 양심 있냐? 아고용? 따냐? 레이레? 레이레! 아고용은 후대배기로 낸, 낸다는 것 자체가 정신병입니다. 파도타기. 예, 괜찮아요. 죽어도요. 그, 누구냐? 헤라크로스 내면 좋은데. 근데 괜히 헤라크로스 냈다가 맞고 뒤지면은 어이가 없잖아. 근데 헤라크로스 또 특방도 나쁘지 않아서 헤라크로스 냈, 됐겠다. 헤라크로스 낼걸. 내가 헤라크로스 너무 무시했네. 강력하고요. 야, 헤라크로스 너무 무시했네. 아이썬더! 야, 벌레 파티에도 이긴다. 오늘 되는 날이네. 벌레 파티에도 이겨. 혹시 어떤 컨셉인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웬만하면 파티 다 쓰니까 대충 제가 뭐 선출할 때라도 좀 참고를 하게. 데로트가 무려 공격력이 백십 쪽입니다. 백십 쪽. 자, 가자. 데로트야. 데로트야, 저건 따야 된다. 다만 데로트 넣어줘야지. 자, 우드호른 가자. 자, 잡자 한방. 그지? 우드호른 클리어.
불안한 눈빛과.
아니, 데미지 왜 이래? 근데 이거 이길 방법이 있냐, 나? 이길 방법. 자, 생각해보자. 일단 다이월을 쳐. 여기까지는 확정이야. 다이월을 치고, 어, 상대방이 일단, 아, 월, 당연히 월 grass wall을 해야 되고, 상대방이 일단 화염구가 한 세 번 정도 빗나가면 이길 수 있어. 화염구 한 세 번 정도 빗나가면 이길 수 있어. 짱님 어서오세요. 그나마 킬가르도가 다행인 건 격, 고스트 타입이라서 그 다이 너클은 안 줬다. 화염부 쓰고 기습각이라고? 그러면 안 돼. 야, 기습까지. 아, 근데 생구라서 기습은 없을 거야. 에, 다이 grass. 자, 시작했다. 한번, 한번 시작했다. 자, 시작했다. 한번. 야, 이거 근데 이거 다이 월하면 안 되겠다. 월하지 말고 이거 다이 그거 써야겠다. 이거 그냥 어차피 월 하면은 더 안 되니까 그냥 다이 grass 잡자. 잡아야 돼. 빗나가 빗나가 빗나가. 맞아도 버티고! 와, 좋아. 약 먹고 다이그래스로 따고 딸 수 있을 거야. 그거 필드 있어가지고. 야, 데로트 이 킬. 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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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력이냐? 이런 걸 실력이라고 할 수 있나? 수학 발동! 좋아. 자몽, 자몽 열매 먹고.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야, 이게, 이게 게임이야. 데로트로 에이스만 잡는다, 여러분. 키, 킬가가 원래 없었잖아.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드래펄트야?
말도 안 된다고!
무조건 빨라, 무조건 빨라, 무조건 빨라. 가자, 가자, 가자. 집게 햄머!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왜? 뭐야, 왜? 왜 못 맞추는데, 왜? 아, 너 진짜. 너 설마 뒤에 뭐냐? 너 제발 뒤에, 제발 뒤에 개라. 개여라. 야, 마비는 안 된다, 진짜.